우리 서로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함께 성장합시다. 함께 성장합시다. 함께 성장합시다. 네, 오늘도 우리 찬양팀 감사하고 안내해 주신 분, 어, 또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 온 우리 자녀들 정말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박수로 크게 축복해 줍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하특새 십일 차 세 번째입니다. 수요일 영적 성장의 양식입니다. 아, 신경성 식욕부진이란 말 들어보셨죠? 신경성 식욕부진. 어, 우리의 몸은 건강을 유지하고 어, 몸의 기능을 위해서 계속해서 어, 양분의 공급을 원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어야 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식욕을 주시고 어, 또 이 식욕을 통해서 음식을 섭취하고 또 양분을 얻고 건강하게 에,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너무나도 외모에 신경을 써서 음식을 점점 거부하다 보니까 어, 우리 몸이 신경성 식욕 부진에 걸려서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그래서 건강보다는 외모를 선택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어, 모습을 많이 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에게 영적인 식욕 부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놀랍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풍부한 말씀과 영적 양식의 공급에도 불구하고 이 양식을 섭취하기를 거부하면서 영적인 신경성 식욕부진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세상적인 매력에 빠지고 세상적으로 매력 있게 보이기 위해서 영적인 양식을 섭취할 시간도 그러할 노력도 그러할 열정도 갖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영적 성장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영적인 건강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영적으로 맛있게 먹어야 할 영양가 높은 그러한 영적 음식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공부해야 하는 영적인 식단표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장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먹지 않고 공부하는 것이죠.
물론 지적인 영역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영, 성경의 지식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지식이 늘어나는 것과 성경에 관한 정보를 아는 것과 영적 성장이 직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이 알아도 그것을 성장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흥미로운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그 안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성경은 나에 대해 증언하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생명을 얻으러 나에게 오려고 하지 않는다. 유대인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성경에 대한 관심이 지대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굉장히 연구하고 자기들이 말씀에 있어서 특별한 지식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씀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눈앞에 두고도 그분을 예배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거죠. 말씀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말씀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를 먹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진정으로 건강한 영적인 삶으로 세워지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 연구의 목적은 단지 정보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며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도록 해주는 영양소입니다. 성경은 읽고 연구하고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먹고 소화하여 우리 영혼이 건강해지고 성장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성경의 진리를 깨닫기 위해 공부는 해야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저절로 영적으로 깨달아지고 그래서 영적으로 내가 말씀을 꿰뚫었다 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성경을 연구해야 하고 공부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좋은 그러한 성경 공부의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공부가 곧 성장은 아닙니다. 성장을 위해 공부가 필요하지만 공부가 곧 성장은 아닙니다. 영적 성장을 가져오는 데에는 그 무엇인가가 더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에스겔 선지자는 놀랍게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에게 보여주는 것을 받아 먹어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알려주어라. 그래서 내가 입을 벌렸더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먹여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너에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너의 배를 불리며 너의 속을 그것으로 가득히 채워라. 그래서 내가 그것을 먹었더니 그것이 나의 입에 꿀같이 달았다.
에스겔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두루마리, 그것을 맛있게 먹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믿음의 선조들은 한결같이 미, 말씀을 먹은 사람들입니다. 성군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님의 교훈은 금보다 순금보다 더 탐스럽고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콤하다. 그러므로 주님의 종이 그 교훈으로 경고를 받고 그것을 지키면 푸짐한 상을 받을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갓난 아기들처럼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그리워하십시오. 여러분 그것을 먹고 자라서 구원에 이르러야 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젖이 아기를 위한 것처럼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위한 것입니다. 건강한 영적 성장의 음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라려면 먹어야 합니다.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진리입니다. 먹지 않고 자라기를 기대하는 것은 허망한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아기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젖을 찾는다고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영적 성장을 위한 말씀의 섭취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끔씩 간식이나 특식을 먹는 것처럼 먹는 것이 아니라 배고픔이 계속 채워지도록 쉬지 않고 젖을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기들은 엄마가 피곤해하든 말든 배고프면 무조건 울어댑니다. 아, 엄마가 피곤하시겠지. 오늘은 좀 참아야겠다. 오늘 밤에는 참아야지. 절대로 안 그럽니다. 밤이고 새벽이고 언제고 그냥 울어댑니다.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야 자기가 자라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울어대는 것이죠. 또 그렇게 울어대면 엄마는 기꺼이 아기에게 젖을 물립니다. 그러나 가끔 엄마도 피곤하죠. 그래서 가짜 젖꼭지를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처음에 아기는 울음을 그치죠. 그러다가 막 쪽쪽 빨다가 이게 젖이 안 나면 또 울기 시작합니다. 결국 가짜 젖꼭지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잠시 울음은 멈추게 할 수 있지만 결국 엄마가 젖을 주어야 아기는 그 젖을 먹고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많은 성도들이 지속적으로 매일 말씀을 사모하며 양분을 섭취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얻는 유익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주일 예배를 통해 받는 말씀이 우리에게 아주 훌륭한 영적 양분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일주일에 한 번의 말씀의 섭취로는 겨우 현상 유지를 할 정도입니다. 내가 죽지 않을 만큼 받는 것일 뿐입니다. 그것으로 내가 영적으로 아름답게 성장해 갈 것을 기대하는 것은 지나친 것입니다.
성장을 가져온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이죠. 우리들은 규칙적으로 말씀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은 영적 성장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대체로 새벽 예배를 꾸준히 드리는 분들은 그분들의 신앙이 깊어지고 또 신앙이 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서며 매일 말씀을 먹으며 매일 기도하며 그의 영은 채워지기 때문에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그러한 시간을 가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물리적인 환경이나 직장 환경이나 어떤 환경으로 인해서 새벽 예배를 매일 드리는 것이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건강의 이유상으로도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새벽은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정기적으로 매일 서서 말씀을 받는, 말씀을 읽는, 묵상하는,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우리의 영이 성장하게 되죠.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계명을 어긴 일이 없고 매일 먹는 음식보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더 마음속 깊이 간직하였지. 비록 욥은 절망적인 상황에 직면하고 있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의 양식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섭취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궁극적으로 욥이 승리하였던 가장 중요한 원인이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스스로 말씀을 섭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요즘은 얼마나 좋은 시대입니까? 스마트폰에 말씀이 다 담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원하기만 하면 말씀을 읽을 수 있고 묵상할 수 있는 이렇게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섭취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핑계댈 이유가 하나도 없어졌어요. 더 이상 이제는 핑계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든지 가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베드로 사도는 우리들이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순수하고 신령한, 이것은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진짜 젖이라는 뜻입니다. 불행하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젖을 먹지 않고 대용품에 의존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고무젖꼭지를 빨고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거기에 달콤한 사탕을 발라놓으면 그 젖꼭지에 빠져서 그것이 진짜인 줄 알고 불행하게도 영혼이 망가집니다. 이 세상에는 그러한 가짜 젖꼭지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온갖 사이비 이단 거짓 교사들 가짜 젖꼭지로 사람들을 유혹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는 영양실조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정말인 줄 알고 그것밖에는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것이 영적인 양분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설교자인 저도 사탕 발림으로 할 수 있습니다. 듣기 좋은 것, 듣기 원하는 것, 그런 것만 자꾸 설교한다고 하면 결국 우리의 영혼은 잘못되기 쉬운 거죠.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성장의 관점에서 볼 때 너무도 두렵고 떨리는 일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아기가 먹는 젖으로 비유한 것은 이것이 영적 성장의 가장 기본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더욱 깊고 성숙한 장성한 그리스도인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 섭취의 기초를 벗어나서 더 깊은 세계로 나아갈 수는 없어요. 이 기초가 되어야 그 다음 세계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기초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기초를 기초로 해서 더 잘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젖만 먹어서는 성장하지 못하죠. 우리는 영적인 아기에서 영적인 성인으로 성장해 가야 합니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대제사장으로 임명받으셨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할 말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의 귀가 둔해진 까닭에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시간으로 보면 여러분은 이미 교사가 되었어야 할 터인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적 원리를 남들에게서 배워야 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물이 아니라 젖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젖을 먹고서 사는 이는 아직 어린아이이므로 올바른 가르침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들은 경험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히브리서에서는 그냥 젖만 먹고 있는 영적 아기에 머물러 있는 것을 경고합니다. 그것으로부터 영적 성인으로 자라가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단단한 음식물을 먹어야 한다는 거죠. 아이가 젖을 먹다가 이유식을 먹고 이제는 단단한 음식을 먹고 그래서 건강한 성인으로 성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기가 젖병을 빠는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아이가 열 살, 스무 살, 서른 살 그렇게 성인이 되어서도 젖병을 들고 다닌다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까? 그러나 불행하게도 교회는 서른 살 된 젖병을 빨고 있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스무 살 된 젖병 빨고 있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마흔이 됐는데도 젖병을 빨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과 연결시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에 대해 가르치고 있다가 돌연 멈추더니 더 이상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귀가 둔해져서 깊은 내용을 가르치지 못하고 다시 젖을 먹어야 하는 상태가 되었다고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귀가 둔하여졌다. 이 의미는 노새 귀가 되었다, 노새 머리를 가졌다, 그런 뜻입니다. 젖을 먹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영적으로 어린아이이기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원래는 성장했어야 되는데 자라기를 거부하면서 완고한 마음, 노새 머리를 가졌기 때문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숙한 세계로 나가지 못했던 것이죠. 고린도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미 영적인 성인이 되어야 했지만 단단한 음식물을 먹을 수 없는 영적 미성숙의 상태에 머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하죠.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영에 속한 사람에게 말하듯이 할 수 없고 육에 속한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같은 사람에게 말하듯이 하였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젖을 먹였을 뿐 단단한 음식을 먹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여러분이 단단한 음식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여러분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시기와 싸움이 있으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고 인간의 방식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영적 성숙의 열망이 부족했으며 깊은 진리를 소화할 영적 소화력이 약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큰 도전을 받습니다. 과연 나에게 성숙의 열망이 있는가? 나는 성장하기를 원하는가? 젖병만 빨고 있으며 그것이 다인 줄 아는 영적 유아가 아닌가? 이제 그 젖병은 집어 던질 때가 된 것이 아닙니까? 단단하고 두툼한 고기를 썰어서 맛있게 스테이크를 먹어야 할 나이가 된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 년, 십 년, 이십 년 하면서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면 이것은 정말 부끄럽고 한탄할 일이 아닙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깊어져야 하고 계속해서 자라기를 열망하며 그 놀라운 깊은 세계로 나아가야 하는데 말이죠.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열어놓으시고 우리에게 이미 성장할 모든 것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냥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단단한 음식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일반적으로 이해하기는 영적으로 단단한 음식이란 어려운 기독교 교리라든지 이해하기 어려운 성경의 말씀이라든지 때로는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책망과 징계의 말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이해가 잘못되었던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영적 성장이라는 면에서 본다면 이런 이해는 자칫하면 잘못된 반응을 가져오게 됩니다. 만약 이것이 단단한 음식이라면 우리가 단단한 음식을 먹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더 연구해야 하고 원어도 공부해야 하고 책도 많이 읽어야 하고 또 결국에는 신학교에 들어가서 신학을 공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르심을 받아서 신학을 공부하고 또 성서를 더 깊이 하고 연구하고 원어도 공부하고 하는 그러한 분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또 성경을 그분들의 그러한 은사와 또 능력으로 더 깊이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단단한 음식은 그렇게 해서 얻고 깨닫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이 성장하기를 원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영적인 유아에서 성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모든 성도들이 성경의 원어를 공부해야 하나요? 모든 성도들이 연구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야 하나요? 모든 성도들이 성경 박사가 되어야 하나요? 모든 성도들이 교리에 관한 모든 지식을 깨우쳐야 하는 것인가요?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닙니다. 영적 성인이 되어 단단한 음식을 먹는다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했죠. 그러나 단단한 음식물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들은 경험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세련된 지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경험과 분별이라는 뜻입니다. 분별력을 가지고 영적인 경험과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서 영적 진리를 적용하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단한 음식물은 영적 진리의 구체적 실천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난해한 성경 구절을 깨달았다고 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학자들이 하는 것이고 전문가들이 하는 것입니다. 단지 성경 공부를 많이 하였다는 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지적인 영역이 중요하지만 거기에 머무르는 것은 계속 영적 유아로 남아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에 따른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를 삶 속에 지혜롭게 능숙하게 적용하며 성경이 말씀하는 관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씀에 따라서 판단할 수 있고 말씀에 따라서 의사를 결정하며 삶의 현장에서 진리를 따라 그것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그것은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나 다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놀랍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새벽에 우리가 이 말씀을 지난주에 봤어요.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를 저는 제삼의 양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 분별하게 되는 것, 말씀에 비추어 결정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말씀을 실행하게 되는 것, 이것이 영적 성장이고 이것이야말로 나의 양식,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양식입니다. 그래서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 이것이 양식을 섭취하여 성인이 되는 것이죠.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부모들은 변화되는 모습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아이가 나갈 때마다 하나씩 다 가르치고 매일매일 가르치죠. 인사할 때마다 이렇게 배꼽 인사해야 한다 가르쳐주고, 공손하게 말해야 된다, 낯선 사람이 너 어디 가자고 하면 가지 말아야 한다, 뭐 일일이 다 가르쳐주고 매일매일 말합니다. 부탁합니다. 그러나 아이가 자라고 십 대가 되고 성인이 되면 그때는 그런 것은 더 이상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그러한 것들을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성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인이 된 아들에게도 인사 잘해야 된다. 그것은 아기가 아직 아이가 나이만 먹었을 뿐 성인이 되지 못한 것이죠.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한 것도 이와 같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성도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진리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론을 내리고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삶 속에서 부딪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경적 관점으로, 신앙적인 눈으로 보게, 보게 되며 그와 같은 경험과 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것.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오 절에서는 성장하게 되면 우리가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초보를 버리고 성장한 상태로 나아가는 것은 이와 같은 실천적 삶의 모습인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 단, 이러한 단계로 끌어올려주는 기초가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없이 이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말씀이 젖입니다. 젖이 없이 우리가 성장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기초가 있어야 하죠. 그러나 언제나 아기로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그렇어요. 이것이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 말씀이 내 마음을 꿰뚫어서 내 생각과 의도를 밝혀내고 하나님의 뜻으로 나를 분명하게 가르치고 지시하고 판단하고 말씀하실 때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온전히 성숙한 삶입니다. 이와 같은 영적 성장에서 절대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아이가 아무리 좋은 이유식을 먹고 잘 먹는다 하더라도 엄마와의 친밀한 관계가 없이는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지 못합니다. 한 병원에서 버려진 아기들을 어, 키우는 그런 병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깨끗하게 잘 씻고 위생적으로 또 간호사들이 잘 돌보고 그때그때 우유를 주고 그래서 먹이는데 이상하게도 부모가 있는 다른 병동과 달리 이 병동의 아기들이 치사율이 세 배 이상 높아요. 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죽을까? 아무리 찾아도 이유가 없어요. 오히려 더 위생적이고 더 균형 잡힌 젖을 먹이는데 말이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아이들에게 스킨십이 부족한 거예요. 만져주는 엄마가 없기 때문에. 간호사들이 만져줘도 한계가 있죠. 잠시밖에. 그래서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해서 아이를 많이 안아주게 했어요. 그랬더니 치사율이 완전히 낮아졌어요. 영적 아기가 성장하려면 엄마인 부모인 그리스도와 관계가 그것을 결정합니다. 말씀을 섭취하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고 친밀한 관계를 가질 때 진정한 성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소년들도 부모와 함께 식사하는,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더 안정되어 있습니다. 모든 점에서 안정되고 바르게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함께하는 것, 영적 교제가 이렇게 중요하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교제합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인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다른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성숙해갑니다. 한 집에서도 옛날에는 자녀들을 많이 낳으면 큰언니가 동생 업어주기도 하고 키우고 다 해줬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서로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그러한 교회로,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가 강력히 일어나는 교회로 세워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진정 원하나요? 신령한 젖을 그리워하십시오. 그리고 단단한 것을 먹을 수 있는 말씀을 실천하고 실행하는 삶에 헌신하십시오. 영적 성장은 확실하게 일어납니다. 이곳에는 우리 모두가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점점 성숙해가는, 그리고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속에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분별하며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